마법이 진짜 많아요. 방어탑? 아, 이동 가능하네. 무슨 러커 같아. 야, 방어탑. 네, 안녕하세요. 시간여행자입니다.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 3탄의 신박한 모드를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요번에는 이제 wizard를 한번 동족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Wizard 영웅이 괜찮은 게 많은데 요게 참 좋아요. 요거를 특기로 한 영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커스텀 시나리오는 데스매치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적들이 다 같은 편이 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시작 자원도 설정을 할 수 있네요. 이게 9월 업데이트 신규 기능입니다. 그러면 적들의 인공지능을 최대화하면서 약간의 자원 우위를 점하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겠죠. 지금 플레이하니까 완전 힐링 게임인 것 같아요. 1995년도 6년도에 나온 게임이 BGM에 오페라가 나온다니 참 대단하죠. 어쨌든 시민회관 짓고요. 자, 시작 영웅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 멀티버스 모드의 인터페이스도 한번 적응을 해야겠죠. 공격력, 방어력, 마법 공격, 지력 이렇게 있는데 마법 규모라는 이런 특수 옵션이 또 생겼어요. 그냥 영웅의 레벨이랑 영웅의 지력이 많이 올라가면은 마법의 파워 자체를 배수로 올릴 수 있다, 이런 기능인데 아직까지 이거를 사용해보진 못했어요. Magical이라는 특수 스킬이 있는데 이게 참 신박한 스킬이에요. 자, Magical, 마법 화살을 용병들이 쏠 수 있게 해준다 이겁니다. 아주 좋죠. 이 좋은 magical 기능의 지속시간을 50% 증가시키는 영웅입니다. 그래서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단 이 영웅 고용하고 이제 술집에 가면은 아스트랄이 있죠. 번개 마법이 50% 파워풀한. 초반에 영웅을 이제 3기를 운영을 할 거고 돈이 2500, 경험치가 2000 이렇게 약간 개발자님들이 좀 바꿔놨어요. 처음엔 경험치죠. 경험치랑 돈이랑 5대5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초반에는. 네, 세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죠. 마법학으로 가야지. 오, 바로 3레벨. 제가 필요한 건 물마법이랑 불마법인데 대기는 배워두자. 많이 쓰이니까. 마법 화살, magical. 왼쪽에 단축키로 마법을 지정할 수도 있고 magical을 제가 이렇게 시전하겠습니다. 매직 미사일을 쏠 수가 있어요. 놈이란 녀석인데 이 친구의 공격력의 평균 수치만큼 마법 화살을 쓸 수 있는 친구가 돼버립니다. 아주 신박한 기술이에요. 이 magical이. 매직 미사일을 쓸 수가 있습니다. 사기 마법이 아닌가 싶어요. 물마법 중에. 자, 풍차에 방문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아이템 주죠. 이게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유닛들이 다 이렇게 설정이 돼 있고 각 유닛들은 업그레이드가 또 가능합니다. 근데 이 괴조가 5단계 유닛이 되면서 공격력이나 피해, 생명력이 많이 늘어났어요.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메이지가 레벨 6단계인데 엄청 세졌어요. 생명력도 높아지고.
예를 들어 이 조그만한 이 오거 아이콘도 예전에는 커다랗게 나왔는데 이렇게 또 정제돼서 볼 수 있다는 게 참 좋고요. Magical 걸어야겠죠? 오거 강력합니다. 레벨 5짜리인데 공방, PH, 생명력 다 어마무시하고 함성을 지릅니다. 공격력이랑 속도를 올려줍니다. 아이아이야, 안돼 안돼. 와, 오거 시긴 시다. 느린 게 단점이긴 한데. 그리고 자꾸 막 공격력이 올라가죠. 때리면은. 잡았다. 돈을 모아야 돼 이제는. 멧돼지 업그레이드하고 속도가 6에서 8이 된다. 돌진 보너스가 있네. 그리고 pylon이란 게 있는데 원하는 건물을 돈을 주고 투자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어요. 관문을 설치를 하면은 원하는 관문으로 이동할 수가 있죠. 뭐 이런 식으로. Gnome Lord 보자. 바이올렛색으로 바뀌었네요. Gnome Lord. 속도가 5에서 7로 올라갔고 정용인 마법 사용 시 마나 흡수. 재밌네요. 도깨비 늪이 뭐였더라? 잡아볼까? 스펙트럴의 정령. 공격을 회피한다고? 다 죽었어. 야, 골렘을 쓸 수가 없네. 너무 느려가지고. 아, 골렘 너무 느리다. 그냥 싸우자. 아, 피하네 자꾸. 어디 간 거야? 얘 스펙트럴 정령은 웬만하면 안 건드려야겠다. 마법도 안 통하지. 계속 피하지. 아군 손실이 막 심했네요. 명상, 그래 명상 중요해. 불마법 혹은 물마법이 필요한데 둘 다 없어. 도마 안 치니 나는? 피해 15%만큼 남은 생명력이 증가한다고? 일단 magical을 잘 쓰고 있는데 피업을 하네. 주변 광산들을 착실하게 점령을 하고. 이 뭐야, 레벨 6짜리 한강괴물. 야, 선제반격. 와, 근데 불의 방패 당하네. 불의 방패 싫다. 와, Firebolt.
야, 이거 불방패 너무 싫다. 좋아. 매일 주문 점수 7, 회복량이 증가한다. 좋아. 얘네들 숫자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네. 한번 싸워볼까요? 세네도 이제 강하긴 해요. 레벨 좀 높으니까. 점령. 여기도 wizard 성이네. 좋았어. 병력을 충원을 해줍니다. 아주 좋아. 마법 안 써도 이기겠다. 와, 자이언트 어마무시하다. 거기다 메이지까지. 자이언트 흠집도 안 나죠. 난 메이지도 어마무시해요. 생명력 60. 골렘 gating을 쓸 수 있습니다. 골렘을 복제를 해버립니다. 와, 기가 막히죠. Wizard 정도 이제 강해졌어요. 이건 뭐지? 프리랜서 길드. 아군이 되어라. 와우, 아크메이지 나왔네. magical을 써야 되겠는데? 와우. 야, 사기를 많이 올려야겠다. magical이랑 찰떡궁합이죠. 마법 화살을 두 번 쓸 수 있게 해주네. 자이언트 속도 빠르죠. 좋았어. 계몽의 도서관 들립시다. 모든 능력치 다 올려야지. 여기서 무조건 경험치지. 아, 근데 불마법 필요한데. 병참술이 지금 중요하긴 해요. 아, 탐색술도 좋아 보이는데. 탐색술 가자. 좋았어. 야, magical이 이거 공성전에서도 너무 좋네. 여기도 허벌판. 네크로맨서 배경음악도 참 좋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장엄하기 그지없습니다. 한강 괴물을 이제 상대를 할 때가 됐는데 한강 괴물이 출몰했다. 공격력 15, 방어력 19, 피해 15에서 23, 생명력 90점, 속도는 6 느리네. 공격 마법 피해를 50% 저항, 생명력 흡수, magical 걸고 200점 피해줘야 되는데 100점밖에 피해를 못 줬어. 골렘 gating 가자. 공짜 골렘 가자. 너도 magical이다. 죽어. magical이 진짜 해자네. 야야야, 결국은 사단이 났네. 죽으면 안 되는데 메이지. 오, 흡수하는 거 보소. 예, 넘어갑시다. 적과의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가자. 피해가 클 듯. 근데 안 싸울 수도 없어. 계몽의 도서관까지 방문한 13레벨 아크메이지입니다. 대마법사요. magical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사실은 fireball이 있긴 하거든요. 182 피해? 이것도 괜찮네. 여기 있을까? 리치를 녹여버렸죠.
잠깐만, 콜드링이 411의 피해? 어째서? 얘 근데 왜 마법력 60이야? 야, 말도 안 돼. 마법력 60이야. 이거 어떻게 이겨? 아군 기본 공격 8, 방어 3인데. 야, 아군 병력 개박살 났는데요? 야, 그나마 골렘이 공격 마법 피해 75% 저항이니까 이 정도지. 이 정도 피해를 받았으면 잡아야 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결국 대기 마법 써야 되나? 명상으로 가자. 네, 와, 마력 60은 진짜 기가 막히네. 활력의 반지. 모든 유닛 생명력이 2% 플러스 1만큼 증가. 야, 이거 좋다. 기대가 되는 게 칼린드라 이 친구가 엄청난 아이템을 획득을 했죠. 죽음의 스태프. 마력이 8점이 올라가고 모든 아군이 언데드가 된다. 마법으로 한번 조사볼까요? Fireball 308 데미지. Fireball. Fireball. 저 아티팩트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어. 이 용비늘처럼 생긴 이 아티팩트는 무엇일까? 무용의 단검? 공격력과 마력을 3점씩 증가시켜주고 마법 면역을 가진 아군이 유용한 마법에 한하여 저항하지 않도록 해준다. 점점점. 죽음의 스태프를 버릴 수가 없어. 야, 보석이 30개나 들어가. 나왔다. 최강 유닛 타이탄. 일단 귀환을 쓰고 비용이 좀 많이 들긴 하지만은 괜찮네. 바로 순간이동 한 번에 싹 뽑아야겠다. 기다렸다가. 야, 억지로 한 개 딱 만들었네. 타이탄 4기 장착하고 출격이다. 야, 뭐야. 뭐 이상한 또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요. 마법력은 약해. 할만할 것 같아요. Fireball만 써도 뭐 덤벼 고르곤. 관통 공격이야? 얘네들이 덤빌 짬밥이 아닌데? 어디 대마법사인 나를. fireball이 지금 제일 낫네. 데미지 300 가까이 들어가니까 뭐. 덤벼! 공짜 골렘이다. 일단 잡았고. 젊음의 샘물. 영웅의 스킬과 스탯을 유지한 채로 레벨이 감소한다. 어? 야, 젊어졌어. 야, 16레벨에서 11레벨로 5레벨이 떨어졌네. 야, 능력치는 그대로 있는 레벨만 떨어졌다. 아주 신박한 설정이네요. 너도 이리 와. 오, 놈이 요 마나를 흡수를 하네. fireball이 최고입니다. 불알 어택이다. 참고로 해골이 2레벨이에요. 잡아야 되는데죠. 어차피 뭐 쪼렙이라 뭐 상관없습니다. 보석광산 좋고, 자, 이거 좋다. 요 하이패스를 뚫을 수 있는데 됐다. 이렇게 되면은 또 본진으로 살짝 갈 수가 있죠. 아주 좋아. 좋았어. 이것이야. 마나도 채우고 말이지. 자, 아크메이지가 됐어요. 생명력이 5점 늘어나고 매직 노바를 쓸 수 있다고 하는데 매직 노바 한번 써봐야겠다. 고고싱 가자고. 순간이동 포탈 너무 좋습니다. 다행히 이 맵은 우물이 많아요. 노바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자기 주변에 데미지를 주는 거구나. 지금은 골렘 gating. 뿅? 야, 소환까지 할 수 있고 재밌어요. 공짜 골렘이니까 부담스럽지도 않고 좋았어. 공술 괜찮네. 15% 증가. 거의 다 배웠나 이제? 불마법만 배우면 딱인데. 한번 순간이동 해야겠다. 요리 와. <laughs> 7레벨에 한번 싸워볼게요. 꽤 셉니다. 사이클롭스 업그레이드 전인 것 같은데 관통 공격에 적군의 방어력 30% 무시, 마비도 시킨다. 얘네들은 접근을 안 시키는 게 좋을 듯 해요. 그냥 fireball이 제일 낫겠다. 끝났어. <laughs> 타이탄의 번개 추가 공격. 고급 지식밖에 없지? 주문 점수 50% 딱 좋고. 아하, 골드가 떴구만. 야, 이 자식 봐라. 한 개밖에 없긴 한데. 죽어. 치료. 도망쳤어. 빤스런 해프스.
이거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문제였어. 여기서 가장 괜찮은 게 지진이다. 중근물 마법 good. 잘 끝났고요. 야, 여기서 데리고 갈 만한 친구가 있나? 기마병 숫자 많다. 얘네들 엄청 무섭더라고. 일시적으로 속도를 3점 증가, 낙도를 한단 말이지. 죽어. 나이트가 많이 세졌습니다. 머드사이어. 귀환이 꼭 있어야 돼, 이 플레이 할 때는. 뭐 별거 아니겠지? 불행을 걸었어? 별거 아니고요. 이야, 아이템 빵빵하네. 야, 보물 고블린이잖아. 근데 왜 또 얘 공격력 61이지? 무조건 얘네들이 오기 전에 잡아야 돼. 엥? 도망쳐버렸네. 근데 지하세계로 가는 통로를 아직까지는 발견하지 못했어요. 예, 이 자식 지금 수비하려고 왔죠? 이미 늦었어, 짰어. <laughs> 뭐 얘를 먼저 잡아야겠는데? 잘 걸렸다. 어? 뭐야? 뭘 걸었어? 아, 속도가 1점씩 올라갔어? 공격력 115네요. 한 대 맞으면 뚝배기가 깨져요. 와, 보세요 이거. 지금 37개 놈이 한 방에 죽었어. 물마법 고급. 그래, 좋아. 물마법 고급이 되면은 귀환이 더 잘 쓰이고 매지컬을 잘 쓸 수가 있는데, 어디 배를 타고 어디 가야 되나? 응? 아, 여기네. 야야, 이씨, 피닉스 씨. 또 살아난다고? 이제 3번까지 쓸 수 있나 보다. 야, 이제 지하세계 왔다. 이제 뭐 거의 마무리 단계죠?
버큐를 날리는 데빌. 데빌이 이게 8월달인가 업데이트를 해주신 거죠. 원래 없었는데 데빌 종족을 새로 넣어주셨습니다. 라이트닝도 안 주고 독수리의 눈이 반영이 됐습니다. 얘는 좀 세 보이네. 오, 뭐야? 야, 얘도 공격력이 42점이네. 광역기가 좀 부족해. 아, 이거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에이, 돌격. 저기 공격력이 48점이야. 아군 적군 가리지 말고 다 죽어. 와, 도망쳤네. 얘가 최강이야. 킹콩이 또 떴네. 야, 독수리의 눈 좋다. 야, 드디어 불 마법 들어왔네. 너도 잡자. 라이트닝 볼트만 써야겠다. 불행이라. 오, 마법장. 꼬부기 얘 뭐야? 행운을 지저한다고?
타이탄 10개만 있으면 되죠 뭐. 야, 얘가 끝판대장이야? 죽어. 도망갈 데가 어디 있다고 니가. 지금 뭐야, 자살했어. <laughs> 다 자살했어. <laughs> 응? 너도 있네? 너는 좀 숫자가 많다야. 와, 마법 저항력이 있었네. 여기도 성이 하나 있나? 여기도 있네요. 이제 마무리 되겠네, 거진. 마무리를 하자고. 마법이 진짜 많아요. 방어탑? 아, 이동 가능하네. <laughs> 무슨 러커 같아. 야, 방어탑. 데미지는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어그로는 끌어주네. 방어탑에 큰 피해를 주지 못하는구나. 지금 말벌이 저거 피하는 겁니다. 끝났지 이제? 네, 이렇게 해서 뭐 오늘 히마매3 멀티버스 모드 한번 여기까지 끝을 냈습니다.